소고기, and 불고기, and good. 여러분 유튜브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. 여기에 구독, 여긴가? 여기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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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독이 어딨지? 구독 버튼이 어딨죠? 구독 버튼 이건가? <laughs> 여기 아무나 아무나씩만 눌러주세요.
형 북미 애들 한국어닉 보이면 싫어해.
어? 아, 그래? 괜찮아. 나도 영어 싫어해.
리장 타워에 도착합니다.
한국어밖에 없는데 뭐. <laughs>
공격을 준비하십시오.
어차피 한국어밖에 없는데 뭐 어때? 아니, 어차피 한국어밖에 없는데?
Uh, hello.
Hi, hello. I'm Korean.
Hi hi. 뭐야, 한국인이야? 뭐야?
You, um, um, um,
거점을 점령하십시오.
What?
two, um, 아, 님 한국 사람이잖아요.
그니까 뭐 뭐 말을 해.
아, 님 말고요.
한국말로 해봐.
님 말고 다른 사람한테 말하는 거임. 외국 사람한테.
한국말로 해봐. 내가 번역해줄게.
어, 어, 가능? 아, 니네 둘이 커플이에요? 라고 좀.
쟤네?
네네. 커플이냐고 물어봐줘요.
쟤네 한국인이야.
뭘 한국인이야. <laughs>
어, 뭐, 아, 씨발, 뭐 잘못했다.
뭐해! 미친놈아!
아, 거청 들어 그냥. 거청 들어 그냥.
아! <laughs> 슈발. 야, 미친, 미친. 야, 나, 나, 잠깐만. 울트, 어, 삼십삼 퍼센트.
대체 눌러.
아, 제트 눌러야겠다, 그냥. 아.
어.
이 남자의 목소리 좋은데?
누구 저 겐지?
아니, 너. 너 여자친구 있냐?
하지 마라.
없이 없어.
있다고? 그럼 꺼져. 아, 없어?
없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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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어.
아, 친하게 지내자. <clears throat> 알았어.
친추해 빨리. 너 친다니까.
이거 끝나고 친추 걸게. <laughs>
감사합니다.
어, 고마워요.
감사합니다래.
김치 좋아해? 뭐야, 감사합니다. <laughs> 이러는데? 대박.
불고기.
소고기? and 불고기, and good.
아, fuck.
야, 근데 영어 그냥 존나 막 혀 개굴리면 진짜 현지인 같아. 잘 봐.
어, 여기
Oh, sure, fucking man. Yeah, Chang man. Oh my god. Oh, motherfucker. 어, 이거 부모 욕인데 헐 패드립성. <laughs> 아는 욕 이거밖에 없어.
I got killed by a Junkrat.
<laughs> 아, 막 맨날, 아니, 나오면 막, 아니, 아니, 그게 아니라, 나도, 아니, 패드립을 찔러준 게 아니라, 맨날 막, 어디 가면 영어가 mother fuck 막 이래.
어, 나이스.
아.
제가 함께한
에이, 자리야? 바톤 터치.
<laughs>
자리야, 바톤 터치.
점수
I don't know what that means.
No, no, 바톤 터치. 응, good.
소환하셨나요?
Um,
Let's see what you.
I'm pig. <laughs> 아니, I'm pig랜다. 아니, I'm pig랜다. 잠깐만. Um, I'm most 로드. 모르고 그냥.
거점을 점령하십시오.